네, 안녕하세요. 미니미니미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어, 솜털점토로 액괴를 만들어 볼 거예요. 되게 솜털점토를 친구한테 얻어왔는데 친구가 솜털점토가 너무 좋다고 조금밖에 안 줬어요. 네, 이건데 요거는 요거는 이거는 매직클레이고요. 이게 솜털점토예요. 엄청 조금 좋죠. 이걸로 만들어 볼 거예요, 액괴를. 지민이님의 출처라고 아까 말했죠? 근데 섞을 통이 없거든요, 지금. 그래서 어디에다 섞을까 좀 고민이 되는데 좀, 좀 비우고 올게요. 네, 이거 비워주고 왔는데요. 제가 아까 전에, 제가 아까 전에 그 물에, 아, 워터 액괴 꿀순 이거 만들려고 그러다가 망쳐가지고 이거 그냥 그 물 섞, 섞어야 되는데 그거를 음, 그게 뭐, 뭐 해가지고 이렇게 됐어요. 아이폰도 넣어가지고. 네, 어쨌든 여기에다 일단은 솜털점토를 다 할게요. 그 물을 적당량을 넣어주세요. 이거 어차피 다 할 거니까 이렇게 눌, 눌러서 넣어주세요. 크기에 맞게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눌러주세요. 넓은 통은 이렇게 손으로 저, 아까 제가 처음에 했던 것처럼 손으로 바깥에서 이렇게 하고 해도 돼요. 그리고 물을 적당량을 넣어주세요. 한 다섯 번보다 조금 더 많이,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네, 숟가락으로 섞어야 되겠죠? 이거 완전 이 통에 비해서 너무 큰 것 같아요, 숟가락이. 네, 이건 정말 봤는데 정말 좋아 보이는데 어, 지민이님은 아이클레이로 만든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제가 솜털점토로 만드는 건 처음이어서 이거, 이거 너무 잘 으깨지네요. 솜털이어서 그런가? 저는 물이 참 많은 것 같이 보이죠. 제 생각에 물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저. 이렇게 물, 물 따로 솜털점토 따로 하얀색과 어, 투명색이 있죠. 그래도 이거 얇은 걸로 바꿔 보겠습니다. 이건 너무 크고 얘로 할게요. 보라색이 묻지는 않을지. 여기가 좀 굳은 부분이 있는데 굳은 부분 때문에 잘 안 돼요. 베, 베라 스푼이 훨씬 단단한 것 같아요. 똑같은 플라스틱이긴 한데. 네, 저는 물을 너무 많이 넣었거든요, 지금. 그래서 어, 저는 뭐 이렇게 덩어리를 이렇게 빼야 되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다 이렇게 으깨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거 그 뭐야 음 뭐였지? 어 맞아. 워터액 만들려고 그랬는데 실패하기도 하고 배터리도 없고 그래가지고 그거 영상 삭제했거든요. 근데 이게 이렇게 다 으깨지는 못하는 건가? 꼭 빼야 되는 것 같은데요? 빼야 될 것 같아요. 아닌가? 아, 모르겠어. 이렇게 지금 다 저어진 것 같아도 음, 이게 이렇게 덩어리가 있거든요? 아, 다행히 안 떨어졌다. 제가 막 어떨 때는 요거만 보고 하다가 카메라를 못 봐가지고 막 이상한 곳에다 할 때도 있어서 막 카메라를 <laughs> 보고 하면 너무 정확하지가 않아서 좀 흔들리기보다는 좀 이상하게 할 때도 있어요. 그 점 양해 많이 부탁드릴게요. 연습해야 돼요. 많이 찍음, 많이 올렸긴 했는데 조회수가 너무 안 올라가고 구독도 해주시는 <laughs> 분들이 없어요. 그리고 너무 이거 휴지에다 덩어리는 덩어리 같은 거가 나오거든요. 지금 화면에서는 안 보이는데 조그만 덩어리들은 빼주시고 이 정도 하고 아모스 물풀에 놔주세요. 다른 물풀은 잘 모르겠고요. 어, 저는 아모스 물풀밖에 몰라요. 이런 거.
오모스 물풀을 많이 넣어도 되고 적게 넣어도, 아니, 많이, 어, 아니, 양은 적당량으로 넣어주세요. 많이 넣으면 만들고 나서 물풀이 손에 묻고 적게 넣으면 또 잘 안 뭉쳐요. 그러니까 적당량으로 골고루 넣어주세요. 어? 처음 이거를 이렇게 닫으시고 후에 보관하시면 어, 물풀 점토도 막 거기에 붙어있는 걸로 만들 수 있고 좋아요. 이렇게 물풀을 넣고 섞어주세요. 어, 만약에 이거 투명으로 하시고 싶은 분들은 제가 아까 뭐 덩어리 뺀다 그랬잖아요. 근데 이렇게 빼면, 이렇게 하면 아까 물풀 넣기 전에 이렇게 빼면 어, 이게 투명해지거든요, 물이. 이렇게 섞을 때 약간 투명해져. 그런 물이, 물 색깔이 나와요. 저는 근데 투명한 거보다 하얀색이 더 좋아서 이렇게. 근데 물풀을 넣어도 어, 아무 이상이 없는 게 정상이에요. 이게 정상이고요. 어, 걸쭉해진 것 같은 느낌은 나야 돼요. 그리고 소다를 골고루 뿌려주세요. 두 번 정도 한 꼬집으로, 조그만 한 꼬집으로 두 번 정도 넣어주시고 저어주세요. 안 뭉치시면 소다를 양을 이렇게 넣어주시면서 하면 되고요. 저, 저도 너무 소다를 적게 넣은 것 같아요. 저는 베이킹 식소다로 하는 거고요. 어, 베이킹 소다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소다 넣으니까 조금씩 뭉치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뭉쳐요. 제가 막 이렇게, 아, 지금 뭐 공사한다고 시끄러운 점 정말 죄송합니다. 정말 이거 너무 숟가락이 약해가지고 세게 저을 수도 없고 이렇게 뭉쳐요. 조금 더 섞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솜털 점토는 되게 간단한 것 같아요. 다른 액괴도 간단한데 솜털 점토가 더 간단해요. 아이클레이보다 더 잘 으깨지고 이렇게 이렇게 섞다 보면 섞다, 섞으면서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이렇게 한 곳으로 깨끗하게 뭉쳐요. 제가 아직 시간, 카메라가 저장 공간이 좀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조금 놀, 모여, 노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책상이 더러운 것 같아요. 그래서 휴지에다 물 뿌려서 좀 깨끗하게 만들어줄게요. 제가 사용할 곳만 이 정도는 될 것 같고요. 조금만 적고 아직까지 어, 막 이렇게 손에 묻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당연히 액괴니까 물풀 넣고 막 다 그랬으니까 안 묻을 거예요. 제가 지금 손에 소다가 묻었거든요. 이거 소다예요. 제가 물 있는 상태로 소다를 만져서 탱글탱글해요. 지금 빛 때문에 안 보이시나? 이렇게 탱글탱글하고 약간 야광빛이 있어요. 지금 아침이라서 야광은 잘 안 되고요. 키면 너무 안 보이니까 이쪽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책상 안 닦은 것 같은데 아닌가? 어, 손에 안 묻어요. 이렇게 달라붙으시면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뭔가 떨어졌는데 그냥 하겠습니다. 너무 밝은 것 같은데 이 정도? 이렇게 괜찮아? 그냥 여기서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탱탱해요. 윤기 <laughs> 탱탱하고 윤기가 너무 많이 너무 많이는 아니고 딱 적당하게 났고, 정말 저는 저는 아이클레이로 잘 못 만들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도 아닌데 아이클레이로 뭐 이렇게 누가 만들어준 거보다 이 솜털점토가 더 부드러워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부드러워요. 손에도 안 묻고. 만약에 이렇게 손에 묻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렇게, 아이고, 손에 묻었어요. 묻힌 건, 묻힌 거예요. 이렇게 해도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 여기에 끈적끈적하게 붙어있, 붙어있으면 더 묻고, 끈적끈적한 게 없고 막 보들보들한 손이면, 지금 저는 물풀을 만진 손이어가지고 고요. 정말 좋아요. 강추합니다. 정말 강추. 네, 여기 쓰레기가 보여도 좀 양해 부탁드리고 풍선도 완전 잘 불어요.